하나, 둘, 셋, 퓨아!
퓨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정의 달 오월에 돌아온 슬기.
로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또 한 달이 지났네요. 기분 탓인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좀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아, 올해 상반기 바쁘게 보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특히나 컴퓨존을 사랑해주시는 고객님들 덕분에 저희가 더 바쁜 상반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특집이 뭐죠, 로운씨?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를 조립 피씨 인기 구성으로 중간 결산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인텔, 에이엠디 용도별 각각 인기 구성을 비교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말고 같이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피씨 시장 소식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첫 번째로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출시 소식인데요. 먼저 출시한 라이젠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와 칠구공공 엑스 쓰리디의 가격에 부담을 느꼈던 분들이 아마도 학수고대하셨던 제품일 것 같습니다. 지난 사월 초 드디어 출시를 알렸는데요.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과연 얼만큼의 성능 향상이 있었을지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모 커뮤니티 벤치 결과에 따르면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 평균 약 십육 점 이 퍼센트 높은 성능으로 그 뒤를 잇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평입니다. 다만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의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상태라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 될 것 같네요.
네, 다음으로는 에이 육이공 메인보드의 출시 소식입니다. 기존 라이젠 칠천 번대 라파엘 시리즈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비 육오공 보드 라인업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다소 고가의 메인보드를 구매하셨어야 했는데요. 드디어 엔트리 라인업인 에이 육이공 메인보드가 출시되었습니다. 출시 초기라 가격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가성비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오월 월간 견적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은 사무용 게이밍, 고사양 게이밍 각 세 가지 용도의 인기 피씨를 인텔과 에이엠디 씨피유를 사용한 구성으로 각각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어떤 제품이 이천이십삼 년 인기 중간 결산에 올랐는지 다 같이 함께 보시죠.
보시죠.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인텔 인기 사무용 피씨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내장 그래픽 모델에 에이치 육일공 보드, 삼성 팔 기가 메모리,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바이트에 오백 와트 파워 구성인데요. 컴퓨존 기준 드디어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 사무용 피씨가 인텔 십 세대 사무용 피씨의 판매량을 넘어섰습니다. 이전에는 아이 쓰리급 씨피유를 사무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최근에는 아이 파이브급 씨피유를 더 선호하는 추세인 것 같네요. 가격은 사십만 원대로 구성 대비 합리적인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AMD 사무용 인기 피씨입니다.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지 구성의 에이 오이공 보드를 사용하였고 이하는 앞선 일 번 인텔 사무용 견적과 비슷한 사양인데요. 에이엠디의 경우 신규 사무용 씨피유가 출시되지 않고 있어서 기존의 구성이 계속 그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성이 변경되지 않는데도 계속해서 그 판매량이 유지된다는 것은 그만큼 제품의 성능이 현재도 안정적이라는 증거겠죠. 역시 가격은 사십만 원대이지만 인텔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저렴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견적인데요. 인텔 gaming PC 제품이고 판매량이 가장 높은 메인 라인업 제품입니다. 오늘은 기존의 월간 견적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이 많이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인기 구성 특집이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가격과 성능의 균형이 좋아 많이 선호되는 만 이천사백 에프 씨피유와 비 육육공 엠 메인보드, 삼성 팔 기가 듀얼 메모리, 삼공육공 티아이 그래픽카드의 칠백 와트 파워 조합입니다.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를 포함한 신규 시스템의 아직은 높은 가격으로 당분간 메인 gaming PC 라인업은 삼공육공 티아이를 탑재한 구성이 유지될 전망입니다. 사천 번대 출시 이후에도 떨어지지 않는 꾸준한 판매량을 기록 중이네요.
네, 네 번째 견적 또한 이전에 소개되었던 피씨이고요. AMD gaming 인기 구성입니다. 신규 라인업인 라파엘 제품들이 출시되었지만 반드시 디디알 파이브 시스템을 사용해야 하며 일반적인 gaming 환경에서는 디디알 포와 파이브가 큰 성능 차이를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gaming 용도로 원활하게 사용 가능한 버미어 제품들의 수요가 꾸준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천육백 엑스, 오천육백 씨피유와 에이 오이공을 사용한 가성비 구성이 가장 인기 있게 판매되고 있네요. 가격은 백만 원대로 확실히 가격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자신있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네, 다섯 번째 제품은 제 픽인데요. 제품 어떠세요?
아, 생각보다 크기가 좀 큰 것 같아요.
아, 그쵸. 아무래도 고사양 제품이다 보니까 크기도 좀 큰데 크기만큼이나 성능도 좋아서 이 제품부터는 아주 고사양의 스팀 게임까지도 원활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신규 씨피유를 원하는 분들에게 수요가 높은 인텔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씨피유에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메모리를 dual로 사용한 고사양 구성인데요. 현재 인텔의 신규 구성 중 바로 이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씨피유와 사공칠공 티아이 조합이 가장 인기리에 판매되는 중입니다. 나머지 구성품도 한번 살펴볼게요. 비 칠육공 엠 메인보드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 테라 에스에스디, 팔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인증 파워가 있고요. 더불어 튜닝까지 고려해서 다크플래시의 디엘엑스 이십일 화이트 강화유리 케이스가 사용되었습니다. 쿨러로는 쓰리알씨에스의 대표 제품이죠. 알씨 천팔백 화이트 쿨러를 사용해 발열 해소는 물론 전체적인 톤을 맞추었습니다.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와 사공칠공 티아이 조합은 발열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여러 시스템 구성이 용이하여 인기가 매우 높은 것 같은데요. 피씨의 전체적인 사양이 높아야 고해상도에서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인기 게임을 큐에이치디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간혹 디디알 파이브 시스템처럼 신규 구성에서 초기 불량률을 걱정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 추천조립 피씨의 경우에는 모든 제품이 조립 후에 검수되어서 출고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견적은 에이엠디 고사양 gaming 피씨인데요. 이거는 제 픽인데 어떠신가요, 로운씨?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케이스 좀 좋아하는데요. 이게 앞부분에 먼지 필터가 빠져가지고 청소할 때 좀 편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근데 웬일로 블랙 제품을 고르셨네요?
아, 지난달에 black and white 컨셉 해보니까 요새 또 블랙이 또 괜찮더라고요.
그렇군요.
<laughs> 제품 한번 볼까요?
네.
게이밍을 위한 에이엠디 씨피유의 귀환이죠. 앞에 피씨 시장 소식에서도 설명드렸던 에이엠디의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제품을 사용한 구성인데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제품의 출시로 고사양 gaming 피씨 시장에서 점유율을 회복 중인 에이엠디의 모습을 보니 과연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앞선 견적과 마찬가지로 사천 번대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와 함께하는 인기 조합으로 구성해보았고요. 나머지로는 비육오공엠 메인보드, 삼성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듀얼 메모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 테라 에스에스디, 그리고 역시 팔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인증 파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케이스는 전면 베젤이 삼 중 구조로 되어 있어 먼지와 외부 충격으로부터 안전한 잘만의 제트 십 플러스인데요. 이 제품은 특이하게 전면과 하단의 필터가 슬라이딩 방식으로 되어 있어 먼지가 쌓이기 쉬운 공기 흡입부를 쾌적하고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장착된 쿨러는 컴퓨존 판매 일 등, 단연 공랭 쿨러 최강자인 딥쿨의 에이지 육이공 제품을 사용해 발열을 해소해 주었습니다. 이 제품은 앞선 인텔 견적보다는 조금 더 비싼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만 원대 구성이지만 인텔 대비 낮은 발열, 좋은 전성비, 그리고 동급 사양에서 더 높은 게이밍 성능이 장점이고요. 마찬가지로 인기 게임을 고해상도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인기 구성 중간결산 육 종을 모두 만나봤는데요. 빼놓을 수 없는 월간 견적 특별 이벤트도 말씀드리고 가야겠죠?
먼저 모니터 추가 옵션 할인 이벤트입니다. 첫 번째로 엠에스아이 이십칠 인치 게이밍용 풀에이치디 모니터입니다. 최대 주사율 백칠십 헤르츠의 고주사율 제품이고요. 블루 라이트 차단, 눈부심 방지 등 게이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십삼만 구천 원에서 십구만 구천 원으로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필립스의 이십칠 인치 고해상도 큐에이치디 모니터인데요. 엘지 디스플레이 아이피에스 정품 패널을 사용하였고 피벗 및 elevation 기능 등의 특징이 있는 제품입니다. 삼십일만 구천 원에서 이십육만 구천 원으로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인데요. 델의 고해상도 큐에이치디 모니터고요. 사이즈는 이십칠 인치 제품입니다. 최대 주사율은 칠십오 헤르츠고 유에스비 타입 C를 통한 출력 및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원래 가격 사십만 구천 원에서 십팔 퍼센트가 할인된 삼십삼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 제품인데요. 엠에스아이의 고해상도 큐에이치디 모니터고요. 사이즈는 역시 이십칠 인치입니다. 최대 주사율 백육십오 헤르츠, 유에스비 허브, 에스알지비 백사십칠 퍼센트 지원, 디씨아이 피쓰리 영역 구십칠 퍼센트 지원, 어도비 알지비 구십구 퍼센트 지원 등 고주사율, 고해상도, 높은 색 재현율을 갖춘 다재다능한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육십일만 구천 원이라는 다소 고가의 가격으로 형성돼 있는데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달에도 역시 지난달에 이어 추가 이벤트가 있습니다. 월간 견적 제품을 구매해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총 오십 분께 문화상품권 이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요즘 들어서 거의 매달 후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후기가 절실합니다. 컴퓨존의 월간견적 PC 사용 경험을 예비 구매자분들도 함께 공유받을 수 있도록 많은 리뷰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궁금하신 점 있으셨다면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그럼 저희는 유월에 또 만나요. 퓨바!
퓨바! 바이!